자, 반갑습니다. 볼링 어디까지 쳐봤니? 오정근 코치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볼은요, 이번에 또 이 옷을 보면 아실까요? 리엔즈 컴퍼니에서 이번에 수입한 엘리트 레볼루션입니다. 자, 스펙
잠깐만요. 엘리트 레볼루션이라고 하지 않았어요?
<laughs>
에일리언 레볼루션이 아니고?
엘리트,
<laughs> 나 잘못 들었나 해가지고.
다시! 자, 리엔즈 컴퍼니에서 이번에 정식 수입한 엘리트 에어리언 레볼루션입니다. 자, 이 볼은 일단 외피가 마감 처리가 폴리싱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전작인 에일리언 블랙 리미티드 에디션하고는 좀 다르게 이제 외피가 조금 다르게 세팅이 됐습니다. 그리고 색상은 일단 은색, 검정색, 핑크색 이렇게 세 가지 색이 혼합이 되어 있고요. 굴러가는 모션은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. 전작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눈여겨봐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이제 제가 cranker 타입을 투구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cranker 타입에는 다른 분께서 급하게 섭외를 했습니다. 이 볼을 피라미드 이번에 공식 연말 공식 대회에 공식 지정구기 때문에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제가 리뷰를 하는 볼을 같이 뚫으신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이 정재홍 님이 투구를 해주실 거고요. cranker 타입의 투구를 한번 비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Cranker 타입의 투구와 제가 치는 투구의 비교를 한번 해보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전작인 에얼리언 블랙 리미티드 에디션과 어떻게 볼 모션이 조금 다른지, 이 외피 설정에 따른 이 볼 모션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제 영상을 보실 거고, 첫 번째는 이제 cranker 영상부터 보실 겁니다. 제가 아닌 이제 정재홍님께서 이제 투구를 하는 영상을 보실 거고요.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. 아, 회전량이 어마어마하죠. 네, 저는 상대도 안 될 정도로 회전량이 많아요. 이것이 진정한 cranker가 아닐까 싶네요. 약 스파트 타겟 같은 경우에는 한 3번 반에서 4번 정도 유동적으로 사용을 하였고요. 그리고 브레이크 포인트도 한 10보드에서 12보드 이 사이로 잘 통과가 돼서 pocketing이 됐던 것 같아요. 저보다 회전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정재홍님의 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순하게 지공을 했습니다. 조금 length가 좀 길게. 근데 length가 길어도 좀 많이 기네요. length가 길어지는데 어느 정도 에너지 보존율이 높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브레이크에서 꺾여주는 모션이 상당히 좋아요.
브레이크에서 꺾여주는 모션은 상당히 좋으나 각이 엄청나게 크진 않습니다. 생각보다 잘 말려 들어오는데 생각보다 순하네, 이런 느낌? 이게 느낌이 조금 다른 게 폴리싱이 돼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에 입사각이 좀 강할 줄 알았는데 지공을 좀 순하게 한 부분도 있습니다. 네, 중약지 pin up으로 지공을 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전천후로도 쓸 수도 있을 법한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cranker 다음 영상 cranker 타입을 한 컷 더 보실게요. 이번에는 타겟을 조금 더 올려봤어요. 네, 한번 위쪽까지 좀 올라와 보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3번 스팟, 3번 반 이 정도를 타겟을 왔다 갔다 하면서 hitting이 되는데 어마어마하게 강력합니다. 회전량이 강한 것도 있고 구속도 빠른 타입이기 때문에 핀이 그냥 뽀개지는 것 같아요. 핀이 그냥 사라져 버립니다. 핀 액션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아주 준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히려 샌딩 처리가 되었을 때보다는 좀 더 많은 포지션에서 레인지가 넓어진다 그러죠. 조금 많은 포지션에서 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타입이지 않을까. 지금 외피가 결정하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를 이번에 좀 보게 된 것 같아요. 예. 그럼 cranker 이제 다음 영상, cranker 영상 하나 더 보실게요. 뭐 말할 필요가 없겠죠. 네. Cranker 타입에도 상당히 윗장까지도 가능한, 아주 윗장은 아니지만은 플러스 구간에서도 가능한 한 3번 스팟, 네, 이 정도에서도 입사각도 괜찮게 나오고 핀 액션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거 구질이 너무 부러운데요. 구질도 너무 부럽지만은 일단 이제 볼이 정재용님하고는 상당히 괜찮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정재용님 이제 피팅 테스트를 하느라고 중약지 insert를 좀 뺐던 부분도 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회전이 줄어든 상태였어요. 지금 현재가 회전량이 조금 더 많은 타입이었는데 회전량이 좀 줄은 게 이 정도입니다. 네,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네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은 이제 제가 나오는 영상이에요. 예, tweener 타입 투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익숙하죠? 떼굴떼굴 굴러갑니다, 그냥. 예. 저 같은 경우에는 tweener로 칠 때는 거의 3번 스팟, 13보드, 14보드, 15보드 요 정도를 놓고 이제 좀 왔다 갔다 이제 옮겨서 치긴 했는데, 네, 보통 한 15보드 정도 떨어졌을 때 가장 좋은 액션이 나오더라고요. 일단 뭐 전에 이제 안구정화가 바로 전에 안구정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제 볼이 너무 떼굴떼굴떼굴떼굴 이제 좀 천천히 천천히 굴러가는 것 같은데, 일단 구속적인 측면도 제가 훨씬 느리고 회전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더 적기 때문에 이번에 저는 이제 이 레볼루션을 핀 사이드로 이제 지공을 했어요. 조금 반응을 빨리 해주면서 훅 포텐셜을 강하게 키우고 length를 좀 짧게 하지만 이제 마지막에서 입사각이 강한 느낌이 아니라 조금은 순하다고 해야 되나? 이런 느낌으로 지공을 했는데 일단은 회전이 좀 적어서 적고 지공 영향인 것 같아요. 마지막 백엔드에서 반응이 쫙 확실하게 일어납니다. 마지막 백엔드에서 반응이 크랭커 타입에 뒤지지 않을 정도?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, 일단은 그 정도 이제 어느 정도 반응을 잘 해주네요. 핀 액션도 잘 나왔고. 자, 다음 tweener 영상, 다음 영상 또 보시겠습니다. 네, 3번 스팟 14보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나갔죠. 그러면서 브레이크에서는 확실하게 반응을 해주고요. 마지막 볼이 이제 주행하는 부분도 생각보다 까불지 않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는 강하긴 강한데 좀 까불지 않는 듯한. 그래서 컨트롤이 좀 용이하다, 이 정도 괜찮습니다. 아시다시피 피라미드, 엘리트, 뭐 AMF, 뭐 일본의 ABS 이런 볼들이 프로 볼링 협회 브랜드 등록이 되지 않았잖아요. 공인이 안 된 볼은 아니지만은 브랜드 등록이 자체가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프로 테스트나 프로 시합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이번에 테스트 때 사용이 불가능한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좀 반응도 확실하게 해주지만 좀 순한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지고 나가고 싶은 충동은 있으나 아쉽지만 규정에 위배되기 때문에 가져나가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제 하단에서 찍은 영상인데 볼 반응은 상당히 괜찮죠. 네, 볼 반응도 상당히 괜찮고 핀 액션도 상당히 좋아요. 네, 첫 번째는 뭐 좀 입사각이 강했기 때문에 9번 핀이 탭이 섰지만은 두 번째 투구에서는 뭐 아주 완벽하게 핀이 그냥 사라져버린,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stroker 타입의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. stroker 타입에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제가 뭐 주로 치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좀 미스도 좀 났습니다. 7보드에서 10보드 이 사이로 지나갔는데 전부 다 pocketing이 되는 현상을 보였어요. 뭐 사이드에서 칠 때는 또 생각보다 괜찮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가면서 편안하게 반응을 해줘요. 뭐 폴리싱이 됐다고 해서 뭐 stroker로 치면은 밀려서 못 친다, 뭐 이렇게 헤드핀을 못 간다, 이게 아니고 알아서 뭐 백엔드에서 반응을 합니다. 거기에 대한 입사각만 조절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. 타겟을 조정을 하고 스탠스를 조정을 해서 타겟 같은 경우에는 7보드를 봤지만은 2번에 떨어진 적도 있었고 뭐 8보드에 떨어져서 잘 간 적도 있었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stroker 타입한테도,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조금 애매한 구질이다 보니까 돌리려면 확실하게 돌려서 볼을 좀 순하게 뚫고 좀 돌게 뚫을 거면은 구속이 나오지만은 회전량이 많지 않더라도 확실하게 반응을 해주는 이제 사이드 롤을 가진 분들한테는 반응이 오히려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약간 애매해. 제가 제 구질 자체가 애매하기 때문에 뭔가가 좀 이제 부족한, 하지만 특히 실업 여성 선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볼 정말 잘 맞을 것 같아요. 아대 끼고 그냥 편안하게 턴을 해주면서 공을 이제 눕혔다가 세워주는 이런 구질을 만들어서 치시면은 상당히 입사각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리엔지 컴퍼니의 이제 스텝으로 활동하고 있는 실업 선수 여성분들 이제 구질을 한번 이제 보셔도 참고하시면은 이 볼을 선택하시는데 상당히 도움 되실 거예요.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
그리고 아까 우리 정재홍님처럼 회전량이 많지만 구속이 좀 받쳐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구속이 느려요. 제가 구속이 느려가지고 조금 애매한 부분은 있지만은 그래도 반응을 확실하게 잘 해줍니다. 그 실업 여성 선수분들 구질과 이제 cranker 타입의 아까 정재홍님, 그리고 또 이제 실업의 또 남자 스태프 선수들분들, 이런 구질, 양쪽 구질을 이제 사이에 애매한 구질로 제가 있다 보니까는 제 모션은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 확실히 반응은 좋습니다. 다음 영상 보실게요. 예, 2번 스쿼트 9종 뭐 요 정도로 지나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뭐 주행 능력은 상당히 좋습니다. length가 잘 빠져요. 일단 length가 잘 빠지면서 제 볼 같은 경우는 핀 사이드로 지공을 했고 반응을 좀 빨리 하게끔 지공을 했다 보니까는 마지막 브레이크에서 딱 일어서주는 구간이 확실하게 보입니다. 이런 지공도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stroker 영상 또 보실게요. 순하게 아까 이제 tweener 쳤던 거랑 뭐 cranker 영상을 보신 거랑 좀 다르게 편안하게 굴러가서 편안하게 반응해서 그냥 쭉 들어갑니다. 그냥. 네. 자, 이번에는 이제 슬로우 영상을 각각 세 가지 타입의 슬로우 영상을 보실게요. 먼저 cranker입니다. 뭐 이 정도 반응이면은 뭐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이제 볼이 쭉 빠져줬다가 마지막에 반응은 확실하게 해주고 볼이 풀리지 않고 끝까지 들어가 주는데 생각보다 순하게 컨트롤을 좀 하기 쉽게끔 잘 맞춰줍니다. 다음은 tweener slow입니다. 구질이 좀 차이가 나죠? 네. 그래도 뭐 제 구질도 그냥 그럭저럭 봐줄만 합니다. 네. 다음은 이제 stroker slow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근데 stroker로 치는데 나 생각보다 많이 굴러요, 공이. 많이 구릅니다. <laughs> 네. 뭐 stroker도 그렇고 촬영을 하면서도 좀 빠르게 빠르게 끝나긴 했지만은 생각보다 이 볼이 좀 편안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예. 강하지만 편한, 그 length도 좀 빠져주고 전천후로 좀 쓰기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블랙 리미티드 에디션하고 에어리언 레볼루션하고 슬로우의 이제 섀도우 모드를 한번 보실게요. 같이 한번 굴려봤거든요. 자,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나죠. 이제 이게 외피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은 같은데 외피에서 나오는 이 마찰력이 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블랙 리미티드 에디션을 쳤을 때는 조금 더 벌려서 각을 좀 만들어야 됐고, 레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쭉 타고 나가다가 편안하게 반응을 촥 해줍니다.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.
자, 이제 모든 테스트를 마쳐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선택이 뭐 더 중요한데, 제가 어떠한 얘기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가격 대비 성능으로는 쓸만한 볼이 분명하고, 지금 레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좀 전천후로 쓰기도 편하고, 레볼루션으로 쓰다가 이제 오일이 너무 많아서 마찰이 안 맞는다고 하면 아발론 돼도 됩니다. 아발론 되면은 피라미드 쪽이나 이제 엘리트에서 나오는 볼들은 이제 외피를 좀 그냥 편안하게 건드셔도 돼요. 출고 외피를 너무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되고요. 외피를 조금씩 건드려가면서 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충분히 이전에 블랙 리미티드 에디션과는 조금 다른 점을 보였어요. Length가 좀 더 길게 빠져주면서 마지막 컨트롤이 조금 더 순한, 하지만 백엔드에서 에너지 보존율이 어느 정도 가져가다 보니까 백엔드에서 반응을 확실하게 해줍니다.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? 그리고 이제 11월 23일에 이제 열리는 제3회 피라미드 대회, 제이볼, 인천 제이볼에서 이제 경기가 열리고요. 4회 피라미드 대회 공식 지정구입니다. 포스 골드펄과 이 에얼리언 레볼루션이 이제 공식 지정구이고요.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볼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볼은 나한테 맞는 볼을 잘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. 그리고 나의 일관성과 좋은 피지컬을 만드는 것이 더 좋은 볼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. 오늘이 제가 프로테스트를 가기 바로 전날입니다. 예, 바로 전날이기 때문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제가 이제 2차 테스트를 무사히 완주하고 꼭 통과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